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35번 문제 같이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으실 이 글은 단어나 문법은 별로 어렵지가 않아서 해석하는 건 무리가 없는데 해석을 다 해놓고도 이게 대체 무슨 내용일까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자세한 내용의 이해는 수업 시간에 매핑을 하면서 하도록 할 테니까 오늘은 해석 위주로만 공부를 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볼게요. Suppose that the price of frozen yogurt falls 라고 되어 있죠. 첫 번째 문장부터 해석을 해보시면 이 맨 앞에 가정하다라고 하는 동사가 나와 있죠. 동사가 문장이 맨 앞에 나오면 명령문이라서 가정해봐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뭐라고 가정해보냐면 the price, 가격이, 근데 그 가격은 of frozen yogurt, 얼린 요거트의 가격이 falls 한다고, 어떻다고? 떨어진다고. 이렇게 가정을 해봐라. 가격이 떨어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 다음 문장 봤더니 The law of demand says that you will buy more frozen yogurt 라고 얘기한대요. 자, 보시면 the law of demand라고 하는 이 표현이 되게 중요한 표현인데요. 여기서 law라고 하는 뜻은 법이라는 게 기본인데 여기서는 법칙이라고 쓰였고 demand라고 하는 게 수요라는 뜻이에요. 수요라고 하는 건 사람들이, 소비자가 어떤 물건이나 서비스를 원한다 이런 뜻인 거거든요. 그럼 이 수요의 법칙이 says, 말한대요. 뭐라고 말하냐면 당신이 살 것이라고. 뭐를? 더 많은 frozen yogurt를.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석해보면 수요의 법칙은, 수요의 법칙은 says, 말한다. 뭐라고 말하냐면 당신이 살 것이라고. 뭘 사냐면 more frozen yogurt, 더 많은 얼린 요거트를. 자, 그러니까 이 수요의 법칙이라고 하는 건 결국 뭘 말하는 거냐면 가격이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 수요는 올라간다 라는 게 이 수요의 법칙인 거죠. 아, 그럼 여기까지는 괜찮은 얘기인 것 같은데 다음 문장 봤더니 at the same time, 동시에 you'll probably buy less ice cream 할 거래요. 자, 여기를 해석해 보면 동시에 당신은 probably, 아마도 살 것이다. less ice cream, 더 적은 아이스크림을. 그러면 앞에서 지금 우리가 frozen yogurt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이스크림 얘기는 왜 나온 걸까? 이거에 대한 이유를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유가 나와 있는 걸 A, B, C 중에 찾아보면 C번에 그 이유가 나와 있어요. 보시면 C번에 this is because 라고 해서 이것은 뭐뭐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은 어떻게 때문이냐면 Ice cream and frozen yogurt are both cold and sweet desserts satisfying similar desires 이기 때문이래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석해보면 이것은 아이스크림과 frozen yogurt가 both, 그래서 both라고 하는 거 무슨 뜻이냐면 둘 다 이런 뜻이죠. 둘 다 cold, 차갑고 sweet, 달콤한 디저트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 frozen yogurt의 가격이 떨어져서 frozen yogurt를 많이 사 먹게 되면 비슷한 기능을 가진 아이스크림은 상대적으로 덜 사 먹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거에 대한 설명이 바로 뒤에 따라 나옵니다. 이 뒤에 satisfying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satisfy까지는 만족시키다인데 이 뒤에 ing가 나왔잖아요. 이 ing 현재 분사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분사 구문인데 분사 구문은 지금까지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을 했었는데 이 컴마와 and를 그냥 그리고 뭐뭐 한다 이런 식으로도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럼 이 아이스크림과 얼린 요거트가 둘 다 차갑고 달콤한 디저트이고 둘 다 뭐 할 수 있냐면 만족시킬 수 있다. 무엇을? Similar desires를 이렇게 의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 써보시면 그리고 만족시킨다. 무엇을 만족시키냐면 similar desires. 비슷한 욕구를. 그러니까 둘 다 차갑고 달콤한 디저트라는 기능이 똑같기 때문에 비슷한 욕구를 만족시켜요. 그러니까 하나의 수요가 올라가면 나머지 하나는 덜 먹어도 되니까 그래서 수요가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럼 이 내용을 정리한 게 바로 다음 문장인데요. When a fall in the price of one good reduces the demand for another good, the two goods are called substitutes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장 맨 앞을 보시면 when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When은 접속사로 무슨 뜻이냐면 뭐뭐 할 때 이런 뜻이죠. 그럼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랑 동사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 동사가 누구냐면 reduces, 줄이다 라는 애가 동사가 돼요. 그럼 주어는 a fall부터 good까지가 전부 다 주어가 되겠죠? 그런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전치사로 세 부분으로 나뉘어 있으니까 뒤에서부터 요렇게 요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good이라는 단어의 뜻도 아셔야 되는데요. Good은 원래 좋은이라고 많이 알고 있는데 명사로는 상품이라는 뜻이 있어요. 자, 그러면 한 상품의 price의 fall. Fall은 아까 동사로는 무슨 뜻이었냐면 하락하다, 떨어지다 이런 뜻이었으니까 명사로는 하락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그럼 주어 부분부터 먼저 해석을 해보면 one good, 한 상품의 price, 가격의 fall, 하락이 reduces 할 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Reduce가 무슨 뜻이었죠? 줄이다 라는 뜻이었죠. 근데 무엇을 줄이냐면 demand를 줄여요. 아까 demand 무슨 뜻이었니? 수요라는 뜻이었죠. 그럼 뭐에 대한 수요냐면 another good에 대한 수요죠. Another는 또 다른 이란 뜻이죠. 얘는 누구랑 짝꿍이 되는 거냐면 앞에 하나의 상품이 있었고 또 다른 상품이 있다. 이렇게 두 개가 짝꿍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해석을 해보면 이 한 상품의 가격 하락이 또 다른 상품에 대한 수요를 줄일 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거죠. 이럴 때 the two goods, 이 두 상품은 are called 한대요. Call이라고 하는 게 부르다라는 뜻인데 앞에 비동사와 ed 붙으면 수동태로 뭐뭐 되다라고 해석하니까 불려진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뭐라고 불러지냐면 substitutes, 이게 이번 과의 핵심어죠. 대체제라고. 그러니까 한 상품의 가격의 하락이라고 했어요. 가격이 떨어졌어. 그러면 이 상품의 수요는 어떻게 되냐면 올라갈 거야. 그랬더니 다른 상품의 수요가 떨어져요. 이렇게 되면 이 두 상품을 뭐라고 부른다고? Substitute라고 부른다고. 그래서 이 substitute의 예로 뭐가 나온 거냐면 방금 봤던 frozen yogurt와 ice cream이 나오게 된 거죠. 이 두 가지가 서로 대체제의 관계를 가지고 있다. 그럼 이 대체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준 내용이 어디에 있냐면 B번에 있어요. 그럼 B번으로 가볼까요? They are often pairs of goods that are used in place of each other, like hot dogs and hamburgers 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이 they, 그것들이 가리키는 건 방금 앞에 나왔던 이번 과의 핵심어인 substitute를 말하는 거겠죠. 그럼 이 대체제들이라고 하는 것은 뭘 말하냐면 종종 pairs of goods래요. Pair라고 하는 건 쌍이라는 뜻이죠. 그럼 상품의 한 쌍이에요. 그런데 이 상품은 어떤 상품이냐면 they are used, 사용되는 상품이에요. 어떻게? 뭐뭐를 대신해서, 뭐를 대신해서? Each other, 서로를 대신해서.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석을 해보면 그것들은 대체제를 말하는 거겠죠.
종종 상품의 쌍이다. 근데 그 상품은 어떤 상품이냐면 서로를 대신하여 사용되는 이런 상품의 쌍이다. 그러니까 얘 빼고 얘 다른 애가 들어가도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상품의 쌍들을 대체제라고 부른다라는 거지. 예를 들면 이 뒤에 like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like는 뭐뭐와 같이, 뭐뭐처럼 이런 뜻이죠. 그럼 뭐와 뭐 같이? 햄버거와 핫도그 같이. 그러니까 햄버거 없으면 핫도그 먹어도 뭐 비슷하고 핫도그 먹으려고 했는데 없으면 햄버거 먹어도, 아, 같은 말인가? 핫도그나 햄버거나 둘 다 빵과 고기가 들어있는 비슷한 역할을 해주는 그런 음식이잖아요. 간식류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는 서로를 대신해서 사용될 수 있는 한 쌍의 상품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애들을 뭐라고 부르냐 하면 대체제라고 부른다 라는 얘기를 여기까지 한 거죠. 그럼 이제 지금부터는 무슨 얘기로 넘어가냐면 now 이제는 suppose 해봐라. 뭐라고? The price of chocolate topping이 falls 했다고. 이번에는 이제 위에랑 문장 형태는 똑같은데 frozen yogurt 대신에 the price 가격인데 뭐의 가격? 초콜릿 토핑의 가격이 떨어졌다고 생각을 해보래요. 자, 그럼 아까 수요의 법칙에 따르면 가격이 떨어지면 수요는 어떻게 된다고 했냐면 올라간다고 했죠. 그래서 다음 문장에 According to the law of demand, you will buy more chocolate topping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수요의 법칙에 따르면 여기서 이 the law of demand라고 하는 게 수요의 법칙이었죠. 이 수요의 법칙에 according to 따르면 you will buy 당신은 살 거예요. 뭐를? 더 많은 초콜릿 토핑을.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더 많이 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나머지 이제 A번을 해석을 해볼 건데요. 그런데 yet in this case you will likely buy more ice cream as well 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까지만 먼저 해석을 해보면요. 그러나 이러한 경우에는 여기서 이러한 경우라고 하는 건 앞에 초콜릿 토핑의 수요가 올라가는 경우를 말하는 것이 더 많이 사게 되는 경우. 이러한 경우에는 당신은 아마도 buy, 살 것이다. more ice cream을 더 많은 아이스크림 또한이라고 했으니까 뭐뭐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토핑의 가격이 떨어져서 토핑을 많이 샀는데 이번에는 그것 때문에 아이스크림도 많이 사게 된대요. 왜 또 아이스크림 얘기가 나왔나? 뒤에 바로 이유가 나옵니다. 이 뒤에 나오는 since라고 하는 표현이 접속사로 뭐뭐이기 때문에 라고 because랑 같은 이유를, 아니, 같은 뜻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뒤에 주어랑 동사가 나와야 되겠죠? 주어는 ice cream and topping은 are often used together. 이 부분이 동사 부분이 되겠죠. 그럼 왜냐하면 아이스크림과 토핑이 are often, often은 무슨 뜻이냐면 종종 이런 뜻이죠. 종종 are used, 사용되기 때문이에요. Together, 함께. 그러니까 이 아이스크림과 토핑은 서로를 대체해서 사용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고 같이 사용되는 거야. 토핑을 토핑만 먹을 수 없으니까 토핑을 어딘가에 뿌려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토핑을 많이 산 만큼 아이스크림도 많이 사야 되겠죠. 그래서 when a fall in the price of one good raises the demand for another good, the two goods are called complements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장 구조 아까 봤던 거랑 똑같아요. When은 뭐뭐 할 때라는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랑 동사 와야 되는데 그 동사가 이번엔 raises라는 말이 왔어요. 아까는 이 자리에 뭐가 왔었냐면 reduce라고 하는 동사가 왔었어요. Reduce는 줄이다. 그런데 raise는 그럼 반대로 무슨 뜻이 되어야 되냐면 증가시키다 이런 뜻이 되어야 되겠죠. 그럼 주어 부분이 a fall in the price of one good 여기까지 먼저 해석을 해보면 한 상품의 가격의 하락이 증가시킬 때라는 뜻이죠. 근데 무엇을 증가시키냐면 demand를, 아까 demand 무슨 뜻이었죠? 수요라는 뜻이었죠. For another good. 또 다른 상품의 수요를. 이거를 증가시킬 때 the two goods, 이 두 개의 상품은 are called, 불린다. 뭐라고 불리냐면 이것도 이번 과의 핵심어 complements, 보완재라고. 자, 그러니까 아까는 대체제였고 이번에는 보완재였죠. 이 보완재는 한 상품의 가격이 떨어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면 수요는 증가하게 되겠죠. 이렇게 됐을 때 다른 상품의 수요가 같이 올라가게 되면 이런 두 개의 관계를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Complement라고 부른다. 보완재라고 부른다라는 거죠. 이거의 예로 뭐랑 뭐가 나온 거냐면 초콜릿 토핑과 아이스크림 이렇게 두 개가 나온 거죠. 그래서 지금 이 글에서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될 개념은 보완재라는 게 뭔지 그리고 대체재라는 건 뭔지 요거 두 개를 꼭 아시면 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하게는 수업 시간에 다뤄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